전쟁은 잔인했다. 사랑과 평화다. 내 인생의 적. 아군은 민간인이나 말개가 준 정보를 분석한 후 적이 어느 직전으로 올지 예측하고 그곳에서 매복작전을 했다. 매복작전이란 적이 이동할 만한 위치에 먼저 가서 은밀히 진지를 구축하고 고기잡이 그물을 치듯 기치를 벌이고 있다가 적이 지나가면 일제히 설치한 크레모아를 터뜨리고 공격하여 섬멸하는 작전이다. 주간 매복대는 열대의 땡볕 아래에 엎드려 온종일 눈이 빠지도록 적을 기다린다. 태양과 싸우는 고통도 참으로 큰 고통이다. 작전 때마다 느끼는 것이지만 전쟁하면 적으로부터 오는 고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 환경에서 오는 고통과 정신적인 고통이 크다. 그리워하는 자와 떨어져 만나지 못하는 고통, 해충들로부터 오는 고통, 잠 못 자는 고통들을 받는다. 이러한 고통을 받다가 적을 만나면 모두 서로 화풀이를 하듯 총을 쏴 적을 죽이는 것으로 분노를 푼다. 베트콩들은 주로 새벽에 활동하거나 해질 무렵에 활동한다. 그러므로 새벽부터 해질 무렵까지 그들의 동태를 살펴야 한다. 베트콩들은 민간인들의 마을과 접촉하지 않으면 존재할 수가 없기 때문에 새벽이나 밤에 와서 의약품이나 식료품을 털어가는 것이다. 대개 베트콩들은 예전에는 민간이었지만 사상교육을 받고 지방 베트콩들이 되어 활동하는 자들이다. 그리고 민간인들 중에도 베트콩이 많아서 그들의 친지나 혈통들이 협조해주기 때문에 민간인인지 베트콩인지 잘 구별할 수가 없다. 어느 때는 농부같이 농기구를 짊어지고 밭으로 가기 때문에 농부로 인식할 수밖에 없는데 알고 보면 그 사람이 산에서 내려온 베트콩들과 밭에서 접촉하여 서로 정보를 주고받기도 하고 먹을 것을 대주기도 한다. 아무튼 적이 나타나면 후다닥 움직여 불과 몇 분 동안 크레모아를 누르고 사격하면 끝나버리지만 사격도 못하고 크레모아도 못 누르는 적이 있으니 바로 베트남 모기떼들이다.
늪지대의 썩은 물과 무더위 열대에서 자란 모기는 크기도 클 뿐 아니라 사람을 물면 베트남 고추가 맵듯이 지독하게 따갑고 가렵다. 늪지대에서는 모기들이 낮에도 밤과 같이 극성을 부린다. 그 넓은 늪지대를 꽉 메운 모기떼는 죽은 시체의 피를 빨아먹다가 살아있는 사람을 보면 구름대같이 달라들어 정신없이 빨아먹는다. 물론 한 번 먹은 놈이 계속 먹지는 않을 것이다. 그 많은 모기떼들이 교대로 뜯어먹는 것이었다. 만일 피를 빨아먹지 않고 살을 뜯어먹는다면 하루 저녁에 군인들의 몸무게는 확확 줄어들 것이다. 모기 소리는 누가 들어도 신경을 날카롭게 한다. 나는 시골 두메산골에 살아서 어렸을 때 모기, 이, 벼룩, 빈대에 피가 마르도록 많이 물리고 살았다. 모기 없는 곳이 천국이라고 생각했다. 노이로제가 걸릴 정도로 그것들이 진절머리 나기 싫었다. 사시사철 모기 없는 북극 한대지방 영하를 오르내리는 나라에 가서 살려고까지 궁리를 했다. 그래서 지금도 방에 모기가 나든지 파리가 날아다니기를 하면 밥을 먹다가도 그 어떤 일을 하다가도 기어코 잡아 없애고 나서 밥을 먹고 일을 한다. 베트남은 세계적으로 모기가 제일 많은 나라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전쟁으로 인해 썩고 오염된 열대지방 베트남에서 모기나 각종 해충들로부터 받는 괴로움과 전쟁으로부터 오는 정신적 고통은 그야말로 지옥의 고통이었다. 지상지옥이 따로 없었다. 나는 그 찌꺼분한 늪지대에 배를 깔고 생각했다. 세상에서 환경적으로 받는 고통과 괴로움도 이렇게 지옥 같은데 실제 지옥은 그 얼마나 괴로운 세계일까? 정말 그 지옥에는 가지 않도록 선하게 살아야지. 이 세상의 지옥 같은 고통을 통해 더욱 깨닫게 되었다. 베트남에서야 밤에 모기장 속에 들어가면 그만이고 또 밤이 지나고 낮이 오면 모기 등살도 덜하게 되고 또 임무를 마치고 고국 땅에 돌아가면 이 꼴 저 꼴 안 보니 모두 끝나버리고 말지만 지옥은 어떤 임무를 마치고 빠져나올 수 있는 세계가 아니다. 고로 생각할수록 지옥만큼은 가지 말아야 된다고 더욱 피부로 느끼며 생각했다. 그럼 지옥은 어떻게 하면 안 가나? 하나님을 잘 믿고 사랑하며 그 보내신 메시아를 믿고 죄를 회개하고 형제를 사랑하고 선하고 화목하게 살면 지옥에 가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다.
다른 전우들은 지루해 졸음에 졸음이 와도 참아가며 냄새나는 늪지대에서 모기 등살에 몸부림을 치며 적들이 나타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하지만 내 인생의 적은 저 산속에 있는 적이 아니라 나의 인생 문제였다. 인생 문제가 적이라는 말은 선하게 살지 못하는 모든 것들이 바로 적이라는 말이다. 무지와 미움, 게으름, 걱정, 염려, 낙심, 죄 등이 모든 것들이 적이었다. 이것들과 싸워 이겨야 인생을 승리하고 인생 문제를 해결하고 나의 길을 찾을 수 있음을 더욱 깨달았다. 온종일 매복을 섰으나 베트콩들은 그림자도 보이지 않았다. 베트콩을 기다리던 전우들은 헛고생만 했지만 나는 진리를 깨달았으므로 헛시간을 보내지는 않았다. 우리는 연이어 야간 매복에 들어갔다. 밤비는 주룩주룩 쏟아지는데도 후덥지근한 열대의 밤은 끈적거리기만 했다. 모기는 한국군의 매복작전 지역을 쫓아다니며 그야말로 뷔페식 저녁 파티를 하더니 밤새도록 쉴 새 없이 뜯어 먹었다. 지겨운 밤은 지나고 먼동이 트고 있었다. 결국 적의 냄새도 맡지 못하고 어둠이 물러가고 있었다. 밤새도록 고역을 치르며 혹사당한 온몸은 쇳덩이처럼 무겁고 번데기같이 오그라들어서 삭신이 쑤셨다. 태양을 쬐며 두 팔을 펴고 기지개를 켜니 그래도 몸의 피로가 풀린다. 운동은 인간에게 양약이 되었다. 오전 동안 진지에 숨어 적의 동태를 살폈으나 인기척도 없었다. 아마 미리 알고 다 도망친 것 같았다. 우리는 다시 오후부터 산기슭 수색작전에 들어갔다. 여기저기 적들이 주둔했던 흔적만이 남아있을 뿐이었다. 적이 없어도 마음을 놓을 수는 없다. 우리가 적을 못 볼 뿐이지 적은 우리를 어디선가 보고 있기 때문이다. 차라리 적이 나타나 싸우게 될 때가 덜 불안하다. 이동할 때는 적이 매설한 각종 폭발물에 걸리기 쉽고 베트콩들이 항상 망원경으로 관찰하기 때문에 눈에 잘 띄니 아주 위험하다. 차이산 1부, 2부 능선까지 샅샅이 뒤졌으나 적이 스쳐간 흔적뿐이지 그 실체는 단 한 명도 보이지 않았다. 분명히 멀리서 우리가 작전하는 것을 보고 있을 것이다. 흔히 작전을 하면 베트콩들은 그 지역에서 빠져나가 반대쪽에서 살피기 때문에 수색작전을 하다가 그들과 부딪히는 일은 드물다.
베트콩들은 적은 숫자이고 우리는 보다 많은 병력이 움직이기 때문에 항상 그들이 우리를 먼저 보고 부딪히지 않게 도망쳐 버린다. 작전 이틀째가 되는 날 밤에도 우리는 또 야간 매복 작전에 들어갔다. 멀리서 그리고 가까운 곳에서 들리는 포소리와 총소리가 고요한 전선의 밤을 깨부순다. 고요한 밤이 깨지듯 저 소리와 함께 베트콩들은 어디선가 깨지고 있는 것이다. 아멘.